에이씨 모르겠다! 내려! 야! 원래 방송대상 공약인데, 네, 공약 여기 빵, 빵, 빵 적어놨습니다. 혹시나 대상을 탄다면 그때 누르겠습니다. 그 전에는 23성 try 진짜 약속하겠습니다. 절대 안 합니다.
대상 수상자는 팡이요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가부?
팡이요.
이 녀석은 거북입니다. 밖으로 나가는 일이 거의 없죠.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지금부터 루컨마 23성 try 공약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루컨마에 지금 4399억째 썼고요. 23성 도전 4399억째입니다. 아, 장소를 어디로 가지? 그럼 여기서 한번 해보는 걸로 합시다. 네. 아, 진짜 제발. 루컨마까지 23성 하면 나머진 못해요. 너무 비싸요. 자, 루컨마 되면은 거의 끝이라 보시면 되고요. 제가 평소에 대상공약 말고도 1try를 많이 했는데 오늘은 터질 때까지 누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루컨마 대상공약 23성 첫 번째 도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터질 때까지 무한 try입니다. 갑니다! 내립니다!
풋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제발! 야, 안 터진 거 맞지? 안심하고 본다. 3, 2, 1. 안 터졌구요! 매력 마이너스 1이 뭔데? 저 인기도 내린 거 아니야? 아니, 강화 실패한다고 매력 내려가는 게 어딨어. 그런 거 없어요. 야, 그러면 나 인기도 마이너스 5000이어야 돼. 억울하잖아. 자, 첫 번째 try 성공 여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첫 번째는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화장실 갔다 올게요. 제발
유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여기. 뭐야, 축하 왜 나와? 3, 2, 1 했는데. 야, 진짜 됐어? 야, 잠깐만. 아이씨. 여러분 연기 좀 늦었네요. 넥스리 형님! 아, 족됐다. <laughs> 아, 제발. 진짜 떨어지면 큰일 난다. 와! 두 번째 try 갑니다!
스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앙 터졌고요.
아직 모른다. 갑니다.
갑니다! 아, 제 넥슨 형님 진짜로 한 번만
밀가루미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내립니다. 형님! 안 터졌구야!
TV관리자님 감사합니다. 평소랑 똑같은데 거북이 코스프레 언제 해? 칼릭스 밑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보여드리고 뒤로 돌겠습니다. 3, 2, 1. 아, 제발 형님. 진짜 한 번만. 거북이 어딨어?
말 미친.
미친 나왔고요.
미쳤냐고.
미쳤냐고 나왔고요.
주작.
야, 채팅창 존나 빠른데? 형들아 일로 와봐.
이게 되네.
너 결과 안 봤지?
가.
어이 봐봐, 축하 축하 존나 전전으로. 아니 이거 너무 연기라고, 이거 연기를 이렇게 할 수가 없어.
다야보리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이거 안 됐으면 나 쳐.
됐다 이건. 3, 2, 1.
키키키키키키으 주작질이지 운영자.
와! 23성 12개 마무리합니다. 23성 전성 최초 23성 12개 잘하는 곰팡이 글라스.
루컨마 23성 축하해. 오 500개 날라가게 생겼네.
도전하는 자는 하나 둘 셋 아름답다.
안 떴으면 별풍 만개.
와, 진짜 미쳤다. 23성 12개입니다. 와, 야 진짜 이제 끝난 거 아니냐? 자, 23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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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3 23 23 23성 이제 안 한 거 3개 남았어.
맹구 물결표님.
고근, 커포, 거공.
고근, 커포, 거공.
와, 23성 12개. 자, 여러분들 이렇게 루컨마 23성 12개 녹화를 종료합니다. 다음에는 커포에서 뵙도록 할게요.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